어머. 건율아, 엄마 되게 잘 자른다? 엄마 볼래?
응. 엄마 볼래?
토마토는 어딨어?
토마토.
응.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엄마는 가지를 좋아해.
건이도 가지 좋아해.
에이, 거짓말. 엄마는 파인애플 좋아해.
건이도 파인애플 좋아해.
자, 잡아줄게. 잘 넣어봐.
어디?
여기. 우와, 잘하네. 엄마는 고추를 좋아해.
건이는 고추 좋아해.
너무 잘 자르는 거 아니야?
건이는 고추 좋아해.
근데 고추를 좋아해?
응. 암냠냠냠.
엄냠냠냠.
아, 싫어.
아, 싫어?
냠냠냠. 싫어.
왜 싫어? 엄마는 고추를 좋아해.
건이는 배추 좋아해.
근데 배추 좋아해?
응.
배추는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 백김치 맛.
백김치 맛? 언니 백김치도 알아? 근데 왜 오늘 아침에는 안 먹었어?
아빠 먹어봐.
엄마 고추 먹어볼까?
응.
아, 매워. 고추는 매워.
배추는 맛있어.
배추는? 맛있어? 근데 오늘 아침에 왜 백김치 안 먹었어? 왜 안 먹었지, 건율이?
우리 배추 먹어볼까?
고추 먹어봐.
엄마도 배추 먹어봐.
자, 그릇 줄게. 그릇에 넣고 먹어.
엄마 그렇다.
아, 엄마 그릇. 건율이 그릇. 자, 딸기 잘라서 하나씩 놔주세요. 딸기 안 잘라줘?
와, 딸기다.
딸기 아니고 케이크. 엄마는?
응.
엄마는 안 줘? 엄마도 한 입 먹을게. 건율 엄마도 줘. 엄마도 한 입 먹을게.
엄마도 한 입 먹을게.
응. 건율 두 조각이나 먹어? 엄마는?
먹어, 토마토.
엄마 토마토 먹을게.
건이 이 피만 먹었지.
건율이 피망 좋아해?
응.
피망은 무슨 색이야?
초색.
파프리카는?
응?
파프리카는 무슨 색이야?
노란색.
노란색? 맞아. 빨간색도 있어. 건율아, 엄마 아이스크림을 좋아해.
언니 맛있게 좋아해. 따따따.
왜 뺏어가, 엄마한테? 엄마는 딸기를 좋아해.
저는 과자 좋아해. 아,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 건율이도 한입 할래?
응.
아유, 입 대지 말고. 저기 무 좀 주겠니? 상어 옆에. 엄마 무 손으로 잘라볼게.
건이가 엄마가 자면 안 돼.
왜 엄마가 자르면 안 돼? 자, 건율이가 잘라 그럼. 우와!
엄마 부서졌어, 이거.
오, 부서졌어!
에, 부서져.
부서졌어.
언니가 우니까 부서졌네.
건율이가 울어서 부서진 거야? 엄마 잘라볼게. 아, 건율이가 잘라봐.
싫어.
왜?
응.
건율이 힘이 없어?
응.
건율이는 힘이 없나 봐. 건율이 힘 센 줄 알았더니 건율이 약하구나? 아니야? 건율이는 힘이 세지.
아니야.
일어나서 춤춰야지. 그렇지. 일어나서 쳐봐. 어머 어머, 던지지 말고. 자, 다시 하고 쳐봐. 무슨 소리야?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응. 찾아봐. 나온다? 한 번 더 눌러봐.
어디?
곰 세 마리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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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 놓여야 돼? 어디?
파란 거.
곰, 곰,
오, 엄마
곰, 날씨에
애기 곰은
어디?
응? 언니가 던져서 꼭 고장났나 봐. 한 번 더. 됐는데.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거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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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거미야. 거미야, 거미, 거미,
나비인데 왜 거미라고 해?
거미야, 거미.
분유리는 거미를 좋아해?
응.
그렇구나.
거미, 거미, 거미야, 거. 거미야.